선 수의 바 지가 흘러내리 는것 부터 낯선 사람 이 챔피언 의 인터뷰 세션 을방 해하 는것 까지 스포츠 에서 벌어 지는 웃픈 순간 15가 지를 소개 합니다. <laughs> 이 선수의 행동이 있습니다. 그는 공을 팀 동료에게 전달하는 대신 심판에게 전달했습니다. 이 신사부는 생각이 많았던 모양인지 1등 수상자에게 돌아가야 할 메달을 잘못 놓았는데, 이 실수 덕분에 진지했던 순간이 사람들의 웃음소리와 함께 더 편안해졌습니다. 경기가 진행되는 동안 한관중이 스테피 그라프에게 청혼을 외쳤는데, 스테피의 대답은 예상치 못한 것이었고, 심지어 돈이 얼마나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한으로부터 레드카드를 받을까봐 이 골키퍼는 오랫동안 기절하는 척을 계속했지만 여전히 연기가 서툴러 결국 레드카드도 받았습니다. 슬슬, 슬슬, 슬슬. <람 começou> Buenísimo, eh? buenísimo el pase de Mejía. No se mueve. sabe El arquero de Barcelona, pero la tarjeta, como decía Ariel, la tiene en la mano ya. Exactamente, y por eso está listo ya. Damián Lanza, que hace unos pequeños trabajos. Comedy, 영화, 장면에서처럼, 이 선수는 병을 거꾸로 들고 마시는데, 다행히, 친구가 즉시 고쳐주었습니다. 경기 중 너무 지쳐서인지 안나 이바노비치는 상대 선수의 공에 닿지 못한 후 경기장 근처의 의자에 앉기도 했습니다. 오늘이 그에게 가장 부른 한 날인 것 같습니다. 이 선수는 많은 불운을 느낍니다. 그것을 확인하십시오. 0 -0. 2 있었고, 것 것. 경기장에 들어올 때 넘어지는 것을 시작으로의 권투 선수는 KO 후에도 농담처럼 이 경기에 등장했습니다. Ago or two and a half weeks ago, the vacant New South Wales. A uh -huh. couple of maybe here, yeah, keep moving. Uh -huh. <laughs> <laughs> He's getting a lot of facial gestures here. Some more tie fighter, always. Yeah. Oh. 심판은 카드를 발급하려는 듯한 제스처를 취했지만, 알고 보니 땀을 닦고 싶었던 것. 세상에 앞에 있던 선수는 이미 긴장한 상태였습니다. <목소리> 위 권투 선수는 상대방의 펀치에 맞아 코피를 흘릴 때까지 맞았습니다. Oh, no. 행복할 수 있지만, 과용하지 마십시오. 이 축구선수는 장벽을 뛰어넘어 축하했는데, 그 뒤에 훨씬 낮은 지대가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부상은 무엇일까요? 이 선수는 심판에게 무례한 행동을 했습니다. 심판의 판정에 너무 기뻐서 심판의 허리를 들어 올려 화를 냈고 결국 레드 카드까지 받았습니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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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대높이뛰기 선수권 대회에 참가하던 중이 선수가 사용한 장대가 바지와 셔츠를 관통했는데요, 다행히 부상은 입지 않았습니다. Newcomer, Oh no. Just yet. They tripped Sonny. He boomed over. 570 was it first time fully cleared at one. 공을 잡으러 갈때이 선수는 경기장에서 몸을 날렸는데 이 때문에 바지가 찢긴 것 같습니다. Oh no. We're pants off. He lost his trousers as well. Can't believe it. We'll see that i m o c e a n 갑자기 남자가 갑자기 나타나 인터뷰 세션 중에, 재미있는 목소리를 냈습니다.